네, 안녕하십니까. 정본부장입니다. 오늘 10월 1일이죠. 예, 이제 올해도 3달 남았습니다. 예, 참 금세 가네요. 예, 금세 갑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연휴 중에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권력과 돈, 뭐가 다르냐, 이 얘기를 좀 드려볼까 해요. 권력과 돈, 다른 것일까, 같은 것일까? 또 다르면 어떻게 다르고, 또 같으면 어떻게 같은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 한번 그냥 편안한 담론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자, 일단 권력은 뭘까? 예, 참 4년 동안 권력 배웠는데 참 알 수가 없죠. 예, 왜? 그걸 알면 이제 최고 권력자가 돼야 되는데, 예, 권력을 안다 그래가지고 최고 권력자가 되느냐, 그건 또 아니죠. 예, 권력을 아는 거랑 권력을 가지는 건 또 별개의 문제죠. 우리가 문제를 알면 문제를 푸는 건 맞잖아요. 근데 이제 권력을 아는 거는 권력을 가지는 거하고는 또 별개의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권력을 아는 사람들이 이제 이렇게 참모도 하고 그런 부분은 있겠지. 자, 권력. 근데 저는 권력을 이렇게 좀 생각을 해요. 누군가의 원한을 풀어주면 권력이 생긴다라는 생각을 오랫동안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누군가의 원한. 여기서 원한이라는 것은 뭐냐면 이제 좀 못 가진 사람이거나 또는 많은 피해를 본 사람들, 또는 억울한 어떤 인생에 억울한 상처를 받은 사람들, 이거 어떻게 보면 일제시대 때부터 시작해서 징용을 갔던 분들이라든지, 또는 성별, 여자라는 이유로 차별을 받은 사람이라든지, 또 어떤 지역의 차별을 받았다든지, 또는 학벌, 학력의 차별을 받았다든지, 이런 사람들은 뭔가 한이 있겠죠. 뭔가 한. 그래서 대한민국 사람들이 유독 그 정치에 관심을 많이 갖잖아요. 일반 어떤 다른 어떤 국가, 일본 같은 비슷한 어떤 우리보다 인구는 많지만 미국이라든지 소련에 비해서는 <clears throat> 적은 나라잖아요. 한국하고 약간 보통 국가 정도의 국가에서 봤을 때는 비슷한 나라인데, 그냥 일본이라든지 그렇지 않은 필리핀이 이런 나라들도 정치 별로 관심이 없어요. 태국이라든지 인도네시아 마찬가지고. 근데 유독 어떻게 보면 그렇게 크지 않은 나라 치고, 그리고 선진국 대열에 어느 정도 들어간 나라 치고 너무 이제 정치에 관심이 많죠. 한국은. 왜? 뭔가 자기가 이제 손해를 봤다, 누군가한테, 또는 내가 누군가한테 상처를 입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걸 통해서 어떤 정치 권력을 통해서 개인적인 보상을 받지 못할지언정 심리적인 보상을 받고자 하는 것이 한국인은 상당히 강하고 크다 이거죠. 그래서 이 정치나 권력은 일단 누군가가 소외되거나 또는 뭔가 가지지 못한 사람들이 들의 어떤 그것들을 잘 쳐다보고 이용하면 권력이라는 것을 가지기가 상당히 용이해지는 과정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보통 생각할 때 야, 권력은 돈 있는 사람들하고 같이 막 친해져야 권력이 생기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 권력이라는 것은 어쨌든 민주정치잖아요. 선거를 통해서 당선이 되는 거기 때문에 돈이 많은 사람들은 숫자가 적죠. 예, 대신 이제 그 돈을 받아서 뭔가를 할 수는 있겠지만, 뭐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이미 옛날 같은 그런 어떤 구태연한 나라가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정치 자금을 받는다는 것도 상당히 위험한 일이죠. 그래서 부자들과 놀면 오히려 정치적으로 성공하기가 어렵습니다. 예, 오히려 좀 그렇지 않은 중산층 이하의 사람들한테 뭔가 어필이 되는 사람들이 권력을 가질 공산이 커요, 실제적으로. 예, 뭐 지금 어떻게 보면 약간 민주당의 방향, 민주당이 지금 지지율이 높잖아요, 국민의힘보다. 예, 이 높은 이유는 민주당이 지향하는 어떤 방향이 어떤 소외된 계층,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뭔가 정책을 내놓으려고 한다는 그런 어떤 느낌이 그 사람들한테 일단은 옳고 그름을 떠나서 먹히고 있는 거고, 국민의힘이라든지 또 미국 공화당 같은 사람들은 이제 그런 게 아니라 반대로 이제 행동이 되는 거죠. 미국 공화당은 좀 다르긴 해요. 요즘에는 미국 공화당이 오히려 샐러리맨이 지지하는 당이 됐고, 민주당이 오히려 이제 돈 많은 금융업자들 이런 사람들이 지지하는 당이 됐습니다. 아무튼 권력이라는 것은 돈과 따로 노는 느낌이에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돈과 같이 가지 않겠느냐, 권력과 돈이 결탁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예, 특히 이제 우리 같이 의회민주주의, 선거로 의해서 당선되는 선출직에 의해서 통치되는 그런 민주주의에서는 권력은 철저하게 누군가의 상처를 보듬어주고 안아주는 그런 사람들한테 권력이 생겨요. 그래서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한번 짚고 넘어가는 부분이 됐으면 좋겠고, 반면에 이제 돈이라는 것은 그건 또 어떠냐? 돈도 그러면 마찬가지냐? 돈도 제가 생각할 때는 우리가 옛날에 이런 말 하잖아요. 부자가 되고 싶으면 부자들과 사귀어라. 너에게 네가 만나는 사람들이 너의 위치를 결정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들 그 부자 상대로 돈 벌기 또 어려워요. 예. 그러니까 내가 부자가 돼서 부자들하고 이제 어떤 그 사교를 할 수 있는 건 있어도, 여기서 얘기하는 것은 내가 비즈니스를 하는 대상이 부자인 것은 약간 좀 어렵다. 왜냐하면 부자들은 손해를 안 보죠. 절대로. 물론 그렇다고 해서 뭐 부자가 아닌 사람들은 손해를 보느냐, 그건 아닌데, 부자들은 이제 큰 돈을 아무래도 딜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절대 손해를 안 보는 상황이라면, 뭔가 치밀하게 상당히 이제 옥신각신하는 상황이 벌어지고 많은 정열을 투자해도 실제로 얻는 돈이 그렇게 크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크다. 심지어는 앞에서 남고 뒤로 미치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 부자들과 뭔가 비즈니스를 했을 경우에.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제 비즈니스의 대상자 또한 너무 이게 부자 마케팅 또는 뭐 이렇게 VIP 마케팅 이런 것들은 제가 봤을 때는 그 말은 되게 멋있고 한데 실제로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제 뭐 명품 백이라든지 뭐 에르메스라든지 뭐 루이비통 이런 가방들을 일반 사람들이 사주기 때문에 지금 매출이 올라가는 거예요. 부자들이 루이비통을 사고 에르메스를 사줘서 매출이 올라가는 게 아니란 얘기지. 그 부자감을 느끼고 싶어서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자기는 부자가 아닌데 부자들이 루이비통이라든지 에르메스를 갖고 다니더라. 그래서 나도 그것도 좀 내가 좀 가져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에르메스나 루이비통이 본인들은 상당히 그 고퀄리티의 어떤 상품을 지향하면서도 본인들이 지금 뭔가 이 파는 대상은 매우 그렇지 않은 겁니다. 예, 매우 그렇지 않아요. 저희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일반 기업들은 절대로 섣불리 VIP 마케팅을 해서는 안 됩니다. 예, VIP 상품을 판다는 느낌은 돼도 VIP만을 상대로 영업을 하면 필패다. 필패다. 이걸 이제 명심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정치랑 돈은 제가 봤을 때 일단 너무 기득권, 너무 돈이 많은 사람을 상대로 뭔가를 해서는 일단 소기의 목적을 달성하기 어렵다. 그리고 돈을 많이 벌기 어렵다. 그리고 권력을 가지기 어렵다. 이 부분은 공통점이 있어요. 예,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권력을 가지고 싶다 또는 돈을 가지고 싶다 그러면 일단 상당히 서민적인 게 좋아. 방향은. 그러니까 나는 되게 귀족적이면서도 상대방은 되게 서민적인 걸 좋아하죠. 왜? 서민들은 또 같은 서민들보다는 나보다 좀 약간 격이 있고 뭔가 부자인 사람들이 자기한테 다가와 주는 걸 또 좋아해요. 그래서 본인의 어떤 가치는 상당히 올리면서, 예, 그리고 대신 비즈니스의 대상은 너무 이렇게 높은 VIP층으로 가지 않는 것이 정치 권력과 그리고 돈을 버는 데 유리하다라는 어떤 공통점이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고, 그러면 권력과 돈이 다른 건 뭐냐? 권력은 뭐고 돈은 뭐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권력은 누군가의 이제 원한을 풀어주거나 그 사람의 어떤 창피함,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속상함을 해결해 주는 것이 권력을 가진 어떤 길이라면, 돈은 뭐냐면 남이 하기 싫은 걸 해주는 게 돈을 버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돈 버는 거 어떻게 해야 돼요? 돈 버는 방법 뭐예요? 이렇게 하면 간단해요. 남들이 하기 싫은 거 대신해주면 돈 벌어요. 예.
남들이 너무 하기 싫은 거, 생각해봐요. 너무 하기 싫은 거, 또는 하지 못하는 거. 남들이 하기 싫은 거나 또는 하지 못하는 거를 내가 할 수 있거나 또는 기꺼이 하면은 돈을 법니다. 예, 돈을 벌어요. 그러니까 아주 뭐 넘사벽의 뭐 기술을 가진다든지 남이 못하는 거, 또는 남이 못 알아듣는 어떤 뭐 언어를 한다든지, 남이 모르는 라이센스를 가지고 있다든지, 예, 기술을 가지고 있다든지 이러면 이제 돈을 벌기가 좋죠. 또 반대로 기술이나 이런 것들이 필요 별로 없어. 별로 그런 것들은 필요 없는데, 예를 들면 뭐 시체를 닦는 일이라든지, 또는 뭐 킹크랩 같은 걸 잡으러 간다든지. 왜? 킹크랩 상당히 비싸잖아요. 근데 거의 킹크랩이 매우 위험한 바다에서 사는 거 동물입니다. 그래서 이걸 잡으러 가려면 상당히 그 목숨에 생명의 어떤 그 위협을 느끼는 어떤 행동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보통 사람들이 많이 이제 시도를 못 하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좀 시도를 못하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사실 어떻게 보면 돈이 되는 부분들이 있고, 또 라이더 이런 것들도 결국은 좀 하기 싫어하잖아요. 왜? 엄청 막 계단 올라다녀야 되고, 그리고 뭐 일단 위험하고, 예, 오토바이 타고 다니는 것이 위험하고, 이런 것들을 또 하게 되면 돈을 많이 번다고 하죠. 그래서 이 돈을 많이 버는 것은 일단 간단하게 얘기하면 남이 할 수 없는 거라든지 또는 남이 하기 싫어하는 부분들을 내가 할 수 있으면, 예, 돈을 벌게 됩니다. 예, 그래서 돈 버는 거하고 권력을 가지는 부분은 좀 여기서는 좀 차이가 있죠. 예, 권력이라는 것은 남의 원한을 풀어주는 것, 남의 가려운 곳을 긁어주는 것, 이런 것이 어떻게 보면 권력이 생긴다 그러면, 돈이라는 것은 남이 못해주는 것을, 못하는 것을 대신 해주는 것, 이게 이제 얘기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 여러분들이 뭐 직장 생활하면서 권력, 직장도 약간 사내 정치라는 게 있잖아. 사내 정치. 그러면 사내 정치라는 것이 있는데, 이제 우리가 뭐 밑에 직원들한테 인기 많은 사람들은 보통 어떤 사람들이에요? 막 안아주고, 뭐 보듬어주고, 같이 눈물을 흘려주고 이런 사람들, 그런 어떤 임원들이라든지 그런 이제 관리자들은 직원들한테 상당히 인기가 많죠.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의 사내 정치에서는 그런 행동들이 이제 뜨겠지만, 반대로 이제 그걸 이제 오너들이라든지 사장들이 봤을 때는, 아, 얘가 이게 직원들 편만 드는구나. 그래서 이제 사내에서는 권력이라는 것이 약간 양분돼. 그러니까 누가 이제 관리하는 사람이 top management가 있고 CEO가 있기 때문에 누군가한테 인기가 많다는 것을 가지고 그거를 인정해주는 CEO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일반적으로 저 같은 사람들이라든지 좀 이렇게 좀 영민한 어떤 CEO들은 누군가한테 이렇게 막 인기 많고 이런 사람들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예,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기업 안에서의 권력을 갖고 싶으면 누군가를 보듬어 주지 마시고요. 누군가에게 욕을 먹어야 돼. 예, 누군가에게 많은 욕을 먹으면 여러분들이 그 회사에서 오래 다닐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 그걸 여러분들 좀 참고로 좀 알고 계시고, 반면에 이제 그 회사, 기업 안에서 돈을 많이 벌고 싶다라고 하면 철저하게, 예, 뭐 토요일도 일요일도 나오고 뭐 이런 얘기 미안한 얘기지만 또 남들이 하기 싫어하는 거 도맡아 하고, 그리고 뭐 좀 경영자들이나 CEO들이 좋아하는 얘기들 이런 것들 좀 하면서 아, 저기까지 해야 되나? 아, 정말 너무 어렵다. 그리고 직원들한테 저기까지 모질게 해야 되나? 아, 정말 너무하다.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어야 돼요. <laughs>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막 뭐 고객들이 왔을 때 막 무릎 꿇고 사죄하고 이런 걸 할 수 있어야 돼. 이렇게 비굴하더라도 그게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연봉이 쭉쭉쭉쭉 올라간다. 예, 여러분들이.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기업에서 직원이 아니고 본인들이 이제 경영자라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상당히 그 무릎이 닳도록 뭔가 무릎 꿇는 모습으로 가야, 무릎 꿇는 모습으로 가고, 뭔가 일반적인 어떤 CEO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아, 나 저렇게까지 해야 돼 라고 할 정도로. 예를 들어 이번에 백종원 씨가 그 예산에서 막 지금 뭐 시장 열고 있잖아요. 근데 막 가서 막 엄청 뭐라 그러잖아. 그러면 이제 대단한 걸 가지고 뭐라 그러는 게 아니라 청소 상태가 막 불량한 거예요. 먼지 있네. 야, 너 집에서 밥 이렇게 먹냐? 이게 뭐, 야, 이게 뭐 먼지, 이제 안 닦고 기본이 안 돼 있어. 그러니까 이 기본을 가지고 자꾸 뭐라 그러는 경우가 있지. 근본적으로 어떤 그 맛의 차이를 가지고 뭐라 그러는 것은 별로 없어. 그 얘기 뭐냐면, 일반적으로 남들이 하기 싫고 귀찮아하는 거, 뭐 선반에 먼지 닦고 이런 거 귀찮잖아. 뭐 좀 더럽더라도 그냥 라면 하나 끓여 먹으면 되지 뭐. 이렇게 생각하지 누가 그걸 다 닦고 이렇게 해서 반질반질하게 해서 합니까? 근데 그걸 할 수 있어야 여러분들이 경영자로서 또는 자영업자로서 여러분들이 부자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 간섭을 해야 되나? 이런 것까지 다 터치를 해야 되나라고 했을 때 그거 터치해야 되는 거예요. 예, 그걸 터치하고 그런 것들을 일일이 다 간섭을 하고 뭐라 그러는 모습이 돼야 여러분들이 돈을 또 벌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권력과 돈의 관계는 어떻게 보면 비슷하고 어떻게 보면 또 차이가 있다. 이런 부분들, 특히 이제 권력, 돈, 뭐 너무 이제 허장성세로 이제 뭐 큰 나라 뭐 이런 것들로 이제 생각할 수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우리 규모가 커지면은 뭐 기업 이상, 뭐 정부, 그래서 뭐 패권, 뭐 미국의 패권이라든지 이런 것들, 이런 걸로 가면 이제 거의 돈과 권력이 비슷한 분위기로 가요. 왜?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돈이라는 것은 결국 이제 나라가 있기 때문에, 정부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생긴 게 돈이거든요. 이 정부가 없으면 돈도 없어. 그래서 근원적으로 가면 우리가 이제 정부 단계까지 올라가면은 권력과 돈은 하나입니다. 권력과 돈은 하나예요. 돈이 있으면 권력이 생기고 권력이 생기면 돈이 또 생겨요. 근데 이제 우리가 그런 단계가 아니잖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 권력은 뭐냐, 아, 돈은 뭐냐라고 하는 것을 어떤 개인의 단계에서 파악을 할 때는 제가 말씀드린 정도가 맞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틀림없을 것 같습니다. 네, 연휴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